그러면은 아까 돌아가서 얘기를 해보죠. 그러니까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쓸만하다, 그 충분히 동기부여가 된다는 걸 알았지만, 이제 아까 질문 주신 것처럼 그럼 예치금, 지금의 프리펀딩과 이 직접 홀딩하는 거 보유라고 할게요. XRP 보유하는 건 무슨 차이가 있느냐? 똑같지 않느냐? 결국엔 이 문제라고 얘기했던 걸 똑같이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직접 보유하면. 이렇게 얘기하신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결과론적으로 전혀 다릅니다. 어차피 제가 어떻게 설명할지 이미 알고 계시겠죠. 그렇다면은 이제 궁금하신 분, 이 질문에 대해 똑같이 의문을 품고 계신 분들은 도대체 왜 다르냐? 이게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잠깐 설명 나온 거랑 똑같은데요. 자, 보세요. 크로스를 예를 들겠습니다. 크로스는 지금 xRapid를 쓰질 않아요. 그죠? xRapid 안 쓰죠? 여기 뭐 미국이라고 하고요. 일본이라고 하고요. 태국, 필리핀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는 당연히 한국 원화겠죠. 크로스니까. 원화를 좀 보유하고 있어요. 근데 크로스의 고민은 그겁니다. 자, 상황 설정을 할게요. 크로스의 고민은 그거예요. 자, 아, 크로스로 하면 안 되겠다. 이거 크로스를 안 할게요. 이거 어, 팩토리 은행이라고 할게요. 한국에 있는 팩토리 은행이 있습니다. 은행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팩토리 은행은, 자, 보세요. 팩토리 은행은 지금 미국에도 송금하고 싶어갖고 여기 프리펀딩 갖고 있어요. 필리핀도 갖고 있어요. 일본도 갖고 있습니다. 자, 태국도 갖고 있습니다. 이 지금 예를 든 사 개국의 팩토리 은행은 다 송금을 하고 싶어서 prefunding을 해놨어요. 그리고 팩토리 은행은 한국에 있는 은행이기 때문에 어, 원화를 씁니다. 주요 법정화폐가 원화예요. 자, 근데 미국에 prefunding 하려면 달러 관리를 해야 되고, 일본은 엔화 관리해야 되고요. 필리핀은 페소, 피에이치피라고 쓰면 되나요? 피에이치, 아, 피에이치피인가? 이거 약식으로 표현할 때 뭐죠? 피에이치피 맞나요? 어, 여기 있네. 피에이치피 맞고, 바트는 타일랜드 바트. 야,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자, 무려 네 개 국가의 prefunding, 법정화폐를 나눠서 관리를 해야 돼요. 자, 일 번, 이 번 비교를 하죠. 자, 지금부터 일 번은 기존 방식, 이 번은 XRP holding 방식입니다. 관리해야 될, 관리할 화폐 개수. 기존 방식은 뭐죠? 지금 같은 경우는 네 개. 네 개나 관리를 해야 되죠. 그러면 무려 네 개의 법정화폐에 대해서 그 환율 변동, 이런 거 관련해서 예, 리스크 관리를 해야 돼요. 본인이 이거를 prefunding해서 바꿔놓은 시점보다 가격이 떨어진 거에 대해서도 당연히 방비를 해야 됩니다.
그 아까 말씀드렸죠. 환거래 옵션이라던가 환거래 시장 선물 옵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관리를 해줘야 돼요. 비용이 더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XRP 경우는 어떨까요? XRP 직접 보유했을 때 관리해야 될 화폐 종류는 하나입니다. XRP 하나예요. 하나로 땡이에요. XRP만 잘 관리해주면 돼요. 네. 이거 하나로 땡이에요. 자, 두 번째. 음, 야, 이렇게 설명하죠. 두 번째. 지금 상황 설정을 해볼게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어, 지금 미국에 이 prefunding 해놓은 돈과 이 prefunding 해놓은 돈들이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돈들은 결국에 송금을 보내면은 소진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본인들이 보통 뭐 일주일 내에 미국에 송금하는 양이 이 정도기 때문에 이 prefunding의 돈을 관리를 잘 해줘야 되잖아요. 그거에 맞게 예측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미리 그 돈을 충분히 쌓아두질 않으면은 이 돈을 고객들이 보내달라고 요청했을 때 못 보낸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예측을 해서 잘 쌓아둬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에 갑자기 거대한 고객이 들어왔어요. 아, 나는 팩토리 은행이 정말 마음에 드네. 우리 그래서 어, 아마존, 아마존은 팩토리 은행과 계약을 해서 우리의 대금 청구, 한국에 있는 대금 청구 되는 거를 니네가 다 미국에 보내줘라. 근데 우리 일주일에, 원래 팩토리 은행이 일주일에 미국에 달러 보내는 건 평균치는 한 천 달러였다고 가정해 봅시다. 천 달러인데 우리는 일주일에 대략 백만 달러 정도를 보내야 되네. 이거 해주겠지? 해주세요. 이랬을 때 팩토리 은행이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저희 능력이 안 돼서 못합니다 라던가, 아니면 이거 받아갖고 다른 사람한테 부탁하던가. 굉장히 힘들죠. 아니면 아, 하나 더 있네요. 이만한 돈을 prefunding을 더 하던가. 근데 만약에 팩토리 은행의 자금력이 부족하거나 좀 여건상 어렵다, 이 정도의 돈을 더 투입하기에는. 그리고 이거 한다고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죠. 환거래 리스크 관리를 또 해야 됩니다. 그만큼 더 높여갖고. 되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만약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이게 만약 쉬운 거라면 prefunding으로 열심히 돈 잘 보냈을 겁니다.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 다들 인정하잖아요. 지금 방식은 되게 낡은 방식이고 문제가 많다. 되게 비효율적이다. 이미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예를 든 이런 게. 근데요, XRP를 직접 보유해서 관리했을 때 볼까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XRP 들고 있다가 열심히 들고 있어요. 뭐 고객이 보내달래요. 그러면은 이거 그냥 양을 조금 더 늘리면 돼요. 부족하면은. 그리고 이 양을 늘린 거는 다른 나라도 심지어 보낼 수 있어요. 그냥 바로. 심지어 real time입니다. 예치도 필요 없어요. 그냥 들고 있다 보내면 돼요. 끝이에요. 끝. 그냥 보내면 끝. xRapid보다 더 저렴하게 해서 보내면 끝. 끝납니다. 이걸로 게임 끝.
근데 지금 이런 차이점만 봐도 prefunding과 확연히 차이점이 있는데 이거를 prefunding이라고 동일하게 보시는 건 좀 어려움이 있어요. 이 내부적인 디테일을 보면 전혀 차원이 다른 얘기죠. 그러니까 예를 들게요. 구체화 시킬까요? 지금 미국에는 prefunding이 자 이만큼 달러 필요하고 백만 달러 필요하고 필리핀 페소로는 천 정도 필요하고 태국 바트도 천 정도 필요하고 엔화도 천 정도 필요하다고 천엔 필요하다고 가정해보세요. 그러면 이 각기별로 각 법정화폐별로 다 예치를 해두고 그거를 환거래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죠. 그리고 지금처럼 특수한 조건이 발생하면은 혹은 새로운 고객이 진입하지 않더라도 이건 평균치일 뿐이지 얼마든지 순간적인 변동성 발생할 수 있는 거잖아요. 고객들이 더 송금을 많이 해달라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 예측치를 벗어나서. 그런 거 되게 관리가 힘들죠. 근데 반면에 엑스알피는 이거 하나만 갖고 있으면 어느 나라든 보낼 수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여기에 투입하는 물량이라고 계산하는 것도 이런 긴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여기로 보내버리면 장땡이에요. 네, 어마어마하죠. 이런 되게 뭐라 해야 될까요? 되게 융통성 있게 운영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다 더한 만큼 엑스알피를 안 들고 있어도 돼요. 어느 정도 융통성 있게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양보다 prefunding 양이 적어져도 돼요. 심지어는 관리할 때 어려움도 훨씬 적죠. 지금 비교하신 것처럼. 그리고 중요한 건 또 뭐냐면은 중요한 건 그거예요. 왜 리플사가 항상 예를 들 때 아마존이라던가 우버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에 있는 고객들, 그게 뭐냐면 이제 사람 단위로 표현하면 그런데 예, 돈 단위로 표현하면 각국의 법정화폐를 지불할 용의가 있는 고객들이죠. 정확히 표현하면. 이런 고객들이 왜 엑스알피를 직접 들고 썼을 때 은행보다 더 유리한지 자꾸 이 우버랑 아마존은 예를 들잖아요. 리플사가. 그죠? XRP 직접 홀딩해서 쓸 기업으로 얘네를 항상 예를 듭니다. 뭐 은행을 예를 드는 게 아니라 얘네가 왜 더 유리하냐면 그것 때문에 그래요. 방금 말씀드린 세계 각국의 법정화폐를 사용하는 고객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볼까요? 아마존이 우리나라에서도 서비스를 제공하잖아요. 그러면 대금을 이 원화로, 어, <laughs> 원화로 받잖아요. 그럼 이거를 이걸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들고 있어요. 원화를. 원화를 들고 있다가 이 XRP 갖다가 뭐 예를 들면은 미국 달러에서 엑스알피로 바꿔서 이걸 브릿지해서 한국으로 송금하려는 사람이 있다고 쳐요. settlement를 하려는 사람. 그러면은 아마존이 직접 마켓 메이커가 되는 거예요. 암호화폐 거래소. 예를 들어 코인원이 이제 xRapid 파트너 거래소로 참여하게 됐다. 우리나라 규제가 쓸 수 있는 상황이 됐다고 가정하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코인원이 파트너 거래소가 됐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xRapid 쓸 때 이것들을 할 거 아니에요. 바꾸는데 이 역할을 해주겠죠. 그럴 때 아마존 같은 애들이 이 돈을 대금을 받아내는 게 아니라 지들이 들고 있다가 이 파트너 거래소에 가갖고 마켓 메이커를 하는 거예요. 마켓 메이커로 주문을 걸면은 시장가보다 아래에다 걸잖아요. 그죠? 시장가보다 비싸게 걸거나 팔 때는. 이 얘기는 뭐죠? 이거를 교환하는 과정에서도 이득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얘네가 자금적인 여유가 된다면은 이거를 그냥 오랫동안 들고 있어도 돼요. 기다리면서. 그러니까 당장 돈이 급한 기업들, 그러니까 뭔가 본인들이 대금을 빨리 안 받으면 기업이 운영이 안 되는 수준의 기업이면 이거를 못 하겠지만 아마존이랑 우버는 얘기가 다릅니다. 이거 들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마켓 메이커로 얘네가 참여해서 들고 있어서 이 과정에서 이득을 보면서 XRP 교환해서 받아요. 그래서 이걸 받은 거를 지들이 송금할 때 써요. 이렇게 이득을 보면서 시장가보다 높게 또는 낮게 해서 이득을 보면서 교환한 XRP를 자기 미국으로 이제 대금을 받고 싶다, 아마존이. 그러면 싸게 바꾼 거를 본인 유에스디 달러로 바꿔갖고 갖고 오는 거죠. 이득을 보면서 심지어. 그래서 리플사는 자꾸 아마존, 우버 이런 애들 예를 드는 거예요. 이런 애들이 전국, 아 전국이래. 자꾸 전국이래. 전 세계에 있는 법정화폐를 소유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회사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항상 예를 듭니다. 물론 은행도 불가능하진 않아요. 대표적인 예를 제네로 들 뿐이지 은행은 또 왜 가능하죠, 여러분들? 은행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은행도 가능한 이유가 이 XRP 공급을 은행은 어디에서 할 것이냐? 네, 바로 은행 사용자들. 뭐 있죠? 여러분들도 아시는 거. 바로 은행이 XRP를 예금을 받기 시작한다. 바로 custody 서비스를 말하는 거죠. 은행이 암호화폐도 그 원화 법정화폐 받는 것처럼 예금을 받아주기 시작한다. 은행 사용자들이 저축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거 활용하면 되잖아요. 마찬가지죠. 우리 오늘날에 우리나라 법정화폐 원화를 우리가 예금을 해요, 은행에. 그러면 은행이 그냥 들고만 있나요? 고객님, 제가 이거를 잘 보관했다가 고객님이 찾고 싶어 할 때 그대로 돌려드릴게요. 이러고 있나요? 절대로 아니죠. 돈 받으면 어디다 쓰죠? 그거 다른 고객한테 대출. 그러니까 은행에 돈을 빌리고 싶다는 사람들 또는 은행에 투자를 받고 싶은 쪽에다가 활용을 하죠. 그래서 거기서 또 이득을 보고 고객한테 일부를 떼주는 거죠. 예금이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거. 그거 떼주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은행이 이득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동성 공급받는 거예요. 고객들한테. 예금이란 명문하에. 마찬가지죠. XRP 예금을 때려놓으면은 그거 활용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내용들 때문에 XRP를 직접 홀딩해서 쓰는 거는 pre-funding과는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너무나 장점이 많아요. 돈이 묶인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냥 들고 있는 것만으로 이득인 것과 들고 있어서 그걸 쓸 때마다 이득인 것과 pre-funding은 낭비잖아요. 활용이 안 되잖아요. 특정 국가에 그 송금을 보낼 때만 settlement를 쓸 수 있는데 그것도 쓰는 과정 중에 그 settlement 하고자 돈을 더 추가로 투입해야 돼요. 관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각국의 법정화폐 전부 다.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그리고 지금 국가 단위로 쪼개서 그런데 상상을 해보세요. 미국의 은행이 하나만 있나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있고 되게 많죠. 피엔씨 뱅크도 있고. 제가 미국에 가보지 않아서 또 어떤 은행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각국의 은행들과 거래를 하려면 환거래 계약을 맺으면서 그 각국의 은행 계좌에다 틀어야 돼요. Prefunding. 아니면은 만약에 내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아까 팩토리 은행이 미국에 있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랑 환거래 계약을 맺어서 거기에 송금이 가능한데 만약에 고객은 피엔씨 뱅크에 있는 계좌로 돈을 보내고 싶다고 가정해보세요. 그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피엔씨랑 직접 계약을 맺고 또 pre-funding을 한 번 더 하던지, 아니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한테 야, 우리 고객이 지금 피엔씨에 있는 너희 같은 나라에 있는 피엔씨 뱅크의 계좌에 돈을 보내고 싶어 하는데 우리가 직접 relationship이 없어, 관계가 없어, 계약이 없어, 그래서 보낼 수 없거든? 너희가 대신 보내줄 수 있겠니를 부탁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 수수료가 더 나가겠죠. 그리고 중개인 거치기 때문에 아까 카카오뱅크처럼 보시는 것처럼 중개 수수료 플러스 며칠이 더 걸리겠죠. 네, 쉽지 않습니다. 다른 차원의 얘기예요. 그 XRP 직접 홀딩하는 것과 pre-funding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거를 확실히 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이거 pre-funding 차이점 왜 설명하기 시작했죠? 이걸 되게 열정적으로 설명하다 보니 원래 이거를 설명했던 이유를 잊어버렸네요. 아까 잠깐만요. 어떤 질문 때문에 이걸 설명하기 시작했죠? 이 얘기를 너무 디테일하게 설명하다 보니까 잠깐만, 뭐였지? 질문이? 어... 생각이 안 나요. 여러분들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아, 가격 얘기였나? 아, 가격 얘기인가? 네. 아, 아, 가격 얘기다. 이것 때문에 설명하기 시작했네요. 얘기가 나왔고. 자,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이제 이 왜 홀딩 하는지 그 이유는 이제 명확히 아셨을 거예요. 동기부여가 충분히 되고 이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나 또는 은행들이 XRP를 직접 보유를 할 동기부여가 충분히 된다는 거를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아까 다시 돌아가서 원래 설명하려던 건 그거였잖아요. 은행들 입장에서는 XRP 가격이 올라야 되는 거냐?
또는 가격이 상관없는 거냐? 이 질문에서 시작돼서 이제 설명을 드린 건데, 아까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은행들 입장에서 그냥 쓰기만 하면 되고 중요한 거는 가격이 아니다. 그냥 본인들이 그 cross-border payment를 처리하는데, settlement 하는 데 있어서 엑스알피가 real-time으로 충분히 빠르고 그리고 효율적으로 기존 방식보다 더 비용 저렴하게 해서 할 수 있으면 장땡이다. 그게 중요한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설명은 방금 설명드린 디테일한 내용은 충분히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은행들, 은행들 입장에서는 전혀 가격이 상관없는데 그렇다면 왜 XRP 가격은 오르는 것인가? 예, 이미 설명이 됐잖아요. 제가 직접 언급은 안 했지만 이런 이유들 때문에 지금 은행들이라던가 기업들이 엑스알피를 직접 보유하기까지 하면서 엑스알피를 settlement로 쓸 이유가 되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 이런 이유가 본인들이 합당하기 때문에 이제 이득을 보기에 써야겠다. 이 얘기는 뭐죠? 수요예요, 수요. Demand잖아요, 수요. 수요가 오르면 가격이 오르죠. 그죠? 그러면 선순환 구조예요. 가격이 오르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liquidity가 더 확보될 수 있는 거예요, 최대치가. 왜냐면은 공급량은 정해져 있는데 예, liquidity 최대치를 끌어올리려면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수단이. 개당 가격이 오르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근데 방금 말씀드린 이런 기업들의 수요 때문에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은 선순환 되는 거예요. 더 브릿지에서 커버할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집니다. 그러면서 가격 오르면은 예, 여러모로 좋아지죠. 그러면서 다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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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인권 노래 같네요. 예, 돌고 돌고 이건데 그렇게 예, 되는 거죠. 성공적으로 리플사 비즈니스가 성공한다면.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는 거죠. 수요에 오르, 의해서 오르는 구조입니다. 그게 독특한 거예요.